오늘 제 10계명 가운데 9계명 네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마라. 오늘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전하려고 해요. 자, 1계명 뭘까요? 10계명 중에 첫 번째 시작. 예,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2계명 시작. <laughs> 예, 웅성웅성거리세요. <laughs> 예, 성경에 다 있어요. 예, 성경에 맨 첫 번째 펴시면 다 있어요. 혹시 한번 참고하세요. 예, 다시 한번 첫 번째 계명 큰 것만 얘기하세요. 첫 번째 시작. 네, 아멘. 2계명 예, 우상 만들지 마세요. 3계명 예, 4계명 예, 5계명 6계명 예, 7계명 8계명 예, 오늘 9계명 아멘. 자, 10계명은 한 2주 있어야 돼요. 왜냐면 다음 주에는 우리 백목사님 설교하시고요. 그 다음 주에는 신앙훈련이고 3주째 하게 되는데, 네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거짓말에 대한 건데, 거짓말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있겠죠? 거짓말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이 9계명의 계명은 거짓말인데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하든지 아니면 누구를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든지 아니면 그런 것도 아닌데 습관적으로 거짓말할 수 있겠죠. 예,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거짓말이 안 좋은지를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중에 한 가지가 거짓말인데, 잠언 12장 22절에 보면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입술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연중에라도 거짓말하지 않도록 힘써야 되고요. 거짓말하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보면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은 이웃에 대하여 진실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진실하라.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겉과 속이 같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이고, 이웃에 대해서 진실한데, 저희가 잠언을 읽으면서 많이 반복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거짓말하는 건데, 진실한 증인, 거짓 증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까닭 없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는다. 거짓말을 뱉는 사람의 거짓말은 사람을 속인다. 이런 말씀들이 잠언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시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할 때에 누굴 세웠어요? 거짓 증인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돌려 돌아갔을 때에 그 증인은 거짓 증인.
그러니까 가짜 증인을 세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거예요. 오늘 스데반 집사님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스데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하기 시작했는데 10절 말씀을 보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능히 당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니까 능히 당하지 못해요. 능히 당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거짓 증인을 세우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능히 당할 자가 없죠. 하나님 말씀 정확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거짓 증인을 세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했고, 스데반도 마찬가지로 거짓 증인을 세우는데 13절에 거짓 증인을 세우니, 그러니까 거짓 증인을 세워서 했으니까 거짓 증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돈을 받고 했겠죠. 그리고 거짓말을 했죠. 내가 본 것을 말하지 않고 보지 않은 것을 말했겠죠. 이 모두가 다 거짓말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구계명의 내용은 하나님은 거짓말을 싫어하시고 그리고 이웃에 대해서 진실해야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한다. 그 말씀을 말씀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무엇으로 심든지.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것만 거둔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좋지 않은 것도 거둬요. 너무나 많은 성경의 스토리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 있지요. 야곱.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욕심이 많았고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잖아요. 형 속이고 아버지 속였는데 형 속이고 아버지 속인 걸로 끝난 게 아니고 그가 외삼촌 집에 가서 어떻게 됐어요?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하고, 예. 그 훗날에는 자식들에게도 속임을 당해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심는 대로 거두는데 이 거두는 거에는 꼭 좋은 열매만 포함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가 올바르지 않은 것을 행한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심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을 속였던 사람 가운데 또 대표적인 사람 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성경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다른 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거에서 거짓말하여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뭐예요? 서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서약. 그래서 우리 어릴 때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함부로 서원하면 안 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고 막 서원하고 그러잖아요. 저도 어릴 때 서원했거든요. 잘 모르고. 예. 잘 모르고 서원했는데 어떤 거 서원했냐면 예배당 지을 사람이 가서 손 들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부교역자 가는 데마다 건축헌금을 했어요. 예. 가는 데마다 건축헌금을 하고 가는 데마다 예배당이 한 곳은 이제 나중에 지어졌고 두 군데는 이미 예배당이 있는 곳인데 이제 뭐 교육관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항상 가는 데마다 결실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신비한 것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세요. 근데 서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왜 함부로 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생각 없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 때는 정직하게 하고, 그리고 정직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바르게 하는 것이 옳다. 그리고 서원할 때에 이 법정에서도 서약하잖아요. 서약할 때 증인은 솔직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서약하잖아요. 성도 여러분, 서약은 법정에 나가는 증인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다 서약했어요. 어떻게 서약했는가? 세례 받을 때 세례 서약했습니다. <laughs> 예. 세례 받을 때 세례 증서 보시면 내가 서약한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직분자로 세움받을 때 서약하고요. 목사도 목사로 세워질 때 서약을 해요. 그래서 제가 장로교 목사잖아요. 장로교 목사로 귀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장로교 목사로 시작했으니까 장로교회답게 목회를 해야 된다는 것이 개인적인 소신이에요. 장로교 목사가 순복음처럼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장로교 목사가 다른 교단하고 정상적인 교단은 구원의 은혜와 다르진 않아요. 예배 스타일은 다를 수 있고 방법은 다를 수 있지만 구원의 은혜는 다르지 않죠. 분명한 건 내가 서약한 것에 대해서 그만큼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서약한 것을 잘 지켜야 되고 서약한 것을 애쓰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사람에게 한 것이지만 누구예요? 허다한 증인 앞에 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한 거예요. 내가 두 사람과 약속해도 그 사람하고만 한 거 아니에요. 주님 앞에 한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시길 바래요. 그래서 은연중에라도 내가 안 할 거면서 해줄게 그러면 안 돼요. 저도 예전에 그냥 습관적으로 누가 워낙 도움을 요청한 사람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지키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부담이 되는 거야, 마음에. 그래서 못하겠는 것은 못하겠다고 요즘 얘기를 해요. 못하겠는 건 못하겠다고 얘기하고 좀 아니면 형편이 되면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은 제가 할 수 없지만 이렇게 많은 요청을 하니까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거절하게 되는데 그것을 하게 된 동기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좀 더 정직하고 진실해야 되겠구나. 말 한마디라도 좀 잘 쓰고 골라서 쓰고 구별해 쓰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신앙생활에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외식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 사람이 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조심한 차원으로 외식하지 않겠습니다. 네, 외식하지 않는 거 밖에서 밥 먹는 거 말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laughs> 외식하지 않는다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르게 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외식하는 거 싫어하세요.
외식하는 거 싫어하세요. 아유, 이게 이런 얘기 또 안 하려고 했는데 간식을 백날 많이 먹어도 밥 한 끼 먹는 것만 못해요. 예. 그러니까 밥 안 먹을래 이것저것 많이 먹는데 그거 먹어봐야 밥 한 끼 먹는 게 훨씬 나아. 간식 아무리 먹어도 배 안 부르더라고. 예. 다른 거 많이 먹어야 밥 한 번 먹는 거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말씀도 그래요. 우리 신앙서적도 굉장히 중요하고 고전도 중요하고 나를 유익하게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제쳐놓고 많이 읽어야 소용없어요. 예. 독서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그 말씀을 기본으로 하여 그들의 간증과 신앙과 조직이 나오고 뭐 구체적으로 한 것이지 말씀을 빼고는 우리가 말할 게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교재하고 이 책들을 많이 보지만 우리가 책을 보는 것은 그 책을 통해서 뭔가 인생의 진리를 얻거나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빼놓고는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보아도 말씀과 비교해서 너무나 약한 거야. 이게 약해요. 새로운 지식을 줄지언정 약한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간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에 말씀이 먼저 내 안에 견고하게 서기를 바라고요. 오늘 우리 부목자분들 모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왜냐하면 이 목양실이 지금 여기 온 지 1년 6개월이 넘었는데 처음 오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혹시 우리 중에 목양실에 안 들어와 보신 분 있으면 오세요. 어떻게 생겼냐 구경도 하시고, 그냥 오시면 안 되고 음료수라도 사가지고 들어와야 돼요. <laughs> 오신 분이 많으니까. 예. 근데 목장 얘기, 그 얘기를 나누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오래 살면 닮아가잖아요. 이제 닮아가는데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읽으면 당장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도 자꾸만 내 마음의 중심이 그쪽으로 쏠려있기 때문에 닮아가게 되고 닮아가게 되고, 닮아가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마음이 자꾸 갈수록 부담이 커지는 거야. 예. 그런데 그 부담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냐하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부담이 없어요. 마음에 찔림도 없어요. 근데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하고 예배 가운데 말씀에 서야 되는데 안 돼서 뭔가 부담이 오면 그거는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부담으로만 끝나면 안 되죠. 예. 그런 부담이 있을 때에는 아, 내가 신앙의 사인이니까 이렇게 바르게 서는 게 좋고, 하나님이 그 정도로 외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엔 겉과 속이 같은 게 중요하고요. 그렇게 보면 성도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거짓말하지 말라. 이 안에는 성도에게 언어 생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의 언어 생활은 정직해야 되고요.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많이 사용해야 돼요. 그게 옳은 거예요. 예. 제가 학생들 그 교재를 만들 때에 잘 쓰지 않았던 단어가 뭐냐면 틀린 것을 찾으세요. 그런 용어를 거의 안 썼어요. 예. 옳은 것을 찾으세요. 똑같은 것이지만 가급적이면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긍정적인 언어를 쓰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되어질 줄 믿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도의 언어에는 그러한 확신 속에서 언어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가 옳은 거예요. 이 말은 뭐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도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거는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이고요. 성경적인 사고방식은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 안에 긍정도 있고 바르게 말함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의 언어 생활 가운데 그런 언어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언어 속에서 이 거짓말하지 않는 것이니까 언어에 좀 가급적이면 언어 속에 감사가 있고 용서를 구하는 그런 표현들이 우리 언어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요. 거짓 맹세하는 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거짓 맹세하는 것도 거짓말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맹세하면 안 돼. 누구한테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로 맹세해도 안 돼요. 하나님에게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거짓말로 약속하면 안 돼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속을 잘 지켜야 돼요. 믿으시죠? 왠지 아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잊어버려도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으세요. 우리 아이들이 필요한 거 안 잊어버리잖아요. 선생님 잊어버려도. 하나님 약속을 잘 지키세요. 분명한 건 거짓 맹세한다고 하는 것은 실제로 하지 않으면서 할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 또한 옳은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 구계명에 거짓말하지 말라에 또 저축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보았는데 증인으로 서야 되는데 내가 봤는데 못 본 척한 것. 이것은 어떤 표현이냐면 증인으로서 마땅히 이게 가다 보면은 이게 써 있는 거 있잖아요. 그 목격자는 뭐 진술해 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목격자 진술 이런 게 있는데 보고도 안 하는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불편하거든요. 가야죠. 조서 써야지. 안 되면 또 부르죠. 그러니까 이게 불편해요. 근데 레위기서에 그 말씀이 있어요. 보고도 증인으로 서야 되는데 증인으로 서지 않는 것도 이 거짓 증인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정말 누군가 증인이 되고 필요할 때에 혹시라도 목격을 했다면 도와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고요. 저도 이제 그런 것을 잘 모를 때에 눈앞에서 어린아이가 사고 나는 현장을 제 눈앞에서 목격을 하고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뺑소니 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도움을, 그러니까 처음이라 어떻게 당황해가지고 제가 운전하다가 내 앞에서 그랬는데 차를 세워놓고 이 아이를 돌보는 사이에 뺑소니를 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너무 후회를 했어요. 그 사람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도망갈 줄 몰랐죠. 예. 그냥 다친 애 챙기느라고 보니까 도망가 버린 거예요. 제가 두고두고 그냥 생각나는 그 지역 갈 때마다 제가 <laughs> 생각이 나는 게 이게 너무나 마음이 아파가지고. 예. 그러니까 뭔가 이게 목격자가 그만큼 중요한데 옳고 그름에 대해서 할 때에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혹시 그런 증인의 자리가 있다면 이렇게 세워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짓말하지 말라, 여기에서 왜 거짓말을 해야 되는지, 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지 이 말씀을 세 가지 드릴게요. 첫 번째는 거짓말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하나님 거짓말 미워하세요. 그러니까 집에서 습관적으로 아이들한테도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부모 엄마 있는데 없다고 그러지, 그런 거 하지 말고, 예? 전화 있는데 그냥 그런 거 습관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아이들도 다 보고 배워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그 이유 중에 하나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거짓말 자체를 싫어하세요. 예, 거짓말의 결과가 뭔지 아세요? 거짓말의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아요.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 가운데 뭐가 들어가냐면 거짓말이 들어가요. 거짓말하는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나쁜 건지 말씀하고 있어요. 왜 나쁜가? 이제 그 말씀들을 왜 나쁜가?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죄가 돼가지고 타락할 때에 이 하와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던 장본인 있잖아요. 뱀이, 장본인이 제일 먼저 했던 말이 뭐예요? 거짓말이잖아요. 이것만 생각하면 아, 거짓말이 그렇게 나쁜 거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죄에 빠지게 한 것이 거짓말이었어요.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말한 거죠. 하와에게 야, 이거 먹어도 죽지 않아. 죽는데 죽지 않는다고 말한 거예요. 그 거짓말 때문에 이제 그가 유혹에 빠졌고 실제로 먹으면서 하나님과 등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됐죠. 그러니까 거짓말이 얼마나 나쁜가? 거짓말은 인생을 죄에 빠뜨리게 한 결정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도 사이에도 거짓말하지 말고 때로는 정직한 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 있지만 정직한 말이 옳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정직하기를 힘쓰시길 바래요. 하나님 말씀에는 농담이 없고요. 하나님 말씀에는 흘러가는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1.1획이라도 바뀌지 않는데요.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변하지 않는데. 그러니 얼마나 분명하고 정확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니까, 눈에 본 예수님 닮아가니까 예수님의 언어도 어떤 언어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니까 우리의 언어 자체가 어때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 자체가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언어 자체가. 언어 자체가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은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럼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이룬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말씀으로, 이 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도 하고, 사람들 기분 좋게도 하고, 사람들의 막 어깨도 올라가게 했다가 처지게 됐다가 그럴 수 있는 권세가 언어에 있잖아요. 언어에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마라. 이 말씀 안에는 거짓말에 그만큼 막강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절망에 빠뜨리고 심지어 예수님을 거짓 증인으로 세워서, 거짓 증인을 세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지게 하고 스데반을 거짓 증인을 세워서 했던 것처럼 주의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말씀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워낙 이단이 많잖아요. 이단이 많은데 이단이 어때요? 이단이 엄청 잘하는 거예요. 엄청 잘해요. 이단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하면서 막 그 구역에서 막 열심히 한 거예요. 이단 너무 열심히 한 거예요. 근데 목회자가 보니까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단이니까 나가라고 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다 그랬어요. 성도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멀쩡한 사람을 이단이다 그러냐고. 그래서 목사님을 쫓아냈어요. 예. 그 정도로 이단이 잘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이제 듣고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렇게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는 건 어쩔 수가 없구나. 예. 예. 그리고 뭘 느꼈냐면요, 이상하게 신비하게 뭔가 중요한 순간에는 이 목회자를 좀 믿어야 되는데 목회자를 잘 믿지 않아. 예. 그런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분명하지 않은데 목사가 하면서 거짓말하는 것 같으면 성도들이 들고 일어나야죠. 그런 걸로 해서 하나님께서 뭐 야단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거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말씀대로 하지 않는다, 들고 일어나야죠. 그러나 목회자가 말씀대로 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할 때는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 해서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가 걸어가면서 누구와 같이 가겠어요? 성도는 목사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 같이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가면서 목사가 먹는 거 같이 먹고 같이 누리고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날 설교하면서 그랬어요. 2인 1조 경계하면서 묶어가지고 가잖아요. 묶어서 가는데 서로 다른 데로 가려면 아픈 거예요. 부부가 왜 아파요? 갈등이 난다는 건 아픈 거잖아요. 왜 아파요? 마음이 하나가 안 됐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교회가 만약에 아프잖아요. 왜 아파요? 지금 뭔가 하나가 안 된 거예요. 갈등이 일어나는 건 하나가 안 된 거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같이 하듯이, 예. 목회자가 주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할 때에 같이 하는 게 옳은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주의 뜻을 이뤄 나갈 때에 우리가 뭘 확신해요? 이 사도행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사도들을 통하여 막 역사가 일어나니까 심지어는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지 않은 사람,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그럴 때에 아주 기가 막힌 답을 한 아주 명언을 한 분 있죠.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으면 이룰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지 않았으면 멈춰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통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으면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게 거짓말하지 말라가 나왔으니까 저는 그냥 은행 대출 한번 받으면 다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세상을 잘 몰라요. 얼마 전에 은행에서 연락이 왔어. 연락이 왔는데 재평가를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이 재평가를 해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뭘 보내줬어요. 제가 또 사실대로 또 다 해서 보냈잖아요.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지난번하고 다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어떻게 했는지 자료가 나한테 없고 그래서 했더니 목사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지난번에 했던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다시 해서 가져오십시오. 이렇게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순진해요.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거를 쭉 3년치를 우리 교회가 결산하잖아요. 쭉 했는데 나는 진짜 우리 교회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 신기한지 아세요? 개척한 해부터 지금까지 재정이 비슷하다는 거야. 저는 너무 신기해요. 예. 예. 아니 제가 개척한 해부터 지금까지 재정이 비슷하다니까요. 너무 신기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난 지금도 기억, 너무 신기해. 아무튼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정직하게 행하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는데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그리고 갈수록 교회에서 띄워주는 서류들을 사람들이 잘 안 믿잖아요. 왜냐하면 다 그냥 갈아서 쏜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아들이 없어서 하는 말인데 <laughs> 아들이 학교에 가면 이 생활평가 이런 거 학교에서 우리 신학생들 받거든요. 제가 아들한테 그랬어요. 이거 솔직하게 써줘야 되지 그랬어요. 솔직하게 쓰세요 그러더라고. 제가 진짜로 솔직하게 썼잖아요. 그 학교에 봉투에 이거 봉투에서 보냈거든요. 근데 우리 신학생들도 솔직하게 써줘요. 예, 봉사 안 하면 안 한다고 써줘요. 하면 한다고 써주고. 예. 왜냐하면 그게 나름대로 목사로서의 최선의 모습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거짓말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직한 자에게 복을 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 정직한 자에게 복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마라. 이 안에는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에게 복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은 삶이니까 정직하기를 애써야 되고, 이제 한 세 가지 결론으로 어떻게 하면 거짓말을 안 하고 신실하게 우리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돌아오면 그 중에 한 가지가 내 언어 생활의 절제가 좀 있어야 돼요. 언어 생활의 절제가 있어야 조금이라도 실수를 덜 하게 돼요. 우리가 알지만 말을 많이 할수록 뭐예요? 실수를 많이 하게 돼요. 가급적이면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많이 듣는 게 좋고요. 오늘 목장에도 이제 모임에서 말씀드리지만 목장에서 모이면 한 사람이 너무 많은 말을 하면 안 돼. 예. 다른 사람들은 뭐예요? 듣기만 해요. 예. 그러니까 항상 내가 얘기할 때에는 나만 얘기하려고 하면 어떤 모임이든지 나만 얘기하려고 하면 안 돼. 내가 얘기했으면 좀 들을 줄도 알아야죠. 맞죠? 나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얘기했으면 다른 사람 이야기도 듣고, 내가 내 이야기를 관심 있으면 다른 사람 이야기도 관심을 가질 때 그때 아름다운 이 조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를 덜 하시는 방법은 언어를 좀 절제하면 실수를 덜 하게 되고요. 언어를 절제할 때 화가 나거나 기분이 언짢을 때는 말을 하지 않는 게 훨씬 유식하고, 그때는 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언어의 절제함이 있으면 좋고요. 하나님도 말씀하시기를 형제들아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그리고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가 지혜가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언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주의하시면 좋겠고, 한 가지는 하나님 말씀을 적극적으로 순종하면 거짓말이 멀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을 때에는 그냥 지나가는 자가 되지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수록 내 안에 뭐가 생기냐면 말씀대로 살고 싶은 열망이 생겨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진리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청년아, 청년의 때 여호와를 왜 기억하라 그래요? 그 청년에게 주신 말씀이 자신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윤택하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적극적으로 기도하시고, 또 한 가지 성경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왜냐하면 마귀는 누구냐? 마귀는 거짓말하는 자고 살인하는 자고 그 속이 이 마귀 자체가 거짓의 아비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속이고 거짓말하는데 아주 탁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진리를 어둡게 하고 바르게 보지 못하게 하니까 그 마귀를 어떻게 하는가, 대적하라 그랬으니까 자꾸 내 안에 그런 마음이 일어나려고 할 때에 쫓아내고 거절하고 차단하는 그런 신앙의 좀 몸부림이 필요해요. 그래야 우리가 거짓말도 덜 할 수 있고 자꾸 진리 안에 설 수 있게 돼요. 십계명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면서 특별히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근데 어디에 대해서요? 내 이웃에 대하여 그랬죠. 내 이웃에 대하여. 그러니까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내 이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면 안 되는 거니까 내가 이웃에 대해서 정확하지 않으면 말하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내가 목격하지 않았으면 말하지 않는 게 좋고 내 이웃에 대하여니까. 그러니까 거짓말의 대부분이 자신을 향해서보다는 이웃에 대해서 할 때에 내 이웃에 대하여 그랬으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의했으면 좋겠고요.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삶의 규범이거든요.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물론 거짓말한다고 지옥 가진 않아요. 구원받은 사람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지옥 간다는 뜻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가려고 습관을 잘 들이는 우리 믿음의 가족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